안녕하세요, JapHakDaSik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마블 퓨처 레볼루션이 드디어 쇼케이스가 진행이 됐습니다. 6월 29일, 정말 요번에는 글로벌이라서 내일 나오는 게 아닌가 굉장히 걱정이 많이 했는데, 한국부터 먼저 쇼케이스가 공개돼서 쇼케이스를 보고 나서 요번에 쇼케이스에서 얻을 수 있었던 정보를 축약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마블 퓨처 레볼루션 미디어 쇼케이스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일단 지금 제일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전 예약이 지금 시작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6월 29일이죠. 6월 29일부터 사전 예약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사전 예약을 하실 분들은 사전 예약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영상 마지막쯤에 언제쯤 오픈될지 말씀드릴 테니까 그때까지 조금 기다려 보시면서 내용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좀 약간 짧았습니다. 굉장히 짧은 느낌이었지만 그 중에서도 정말 놓칠 수 없는 정보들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나왔던 뭐 대표님, 권영식 대표 말로도 이번 게임은 좀 넷마블 몬스터즈가 개발을 했다라고 하고요. 마블 퓨처 파이트 개발했던 팀이 그대로 개발을 한 것 같습니다. 뭐 운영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은 마블 퓨처 파이트를 개발했었던 그 팀들이 다시 한번 협업을 해서 만든 게 마블 퓨처 레볼루션이라고 하고요. 일단 공개된 거는 마블 퓨처 레볼루션만의 오리지널 스토리가 있다라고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번 쇼케이스에서 발견된 것은 바로 처음 등장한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총 8명이란 점입니다. 캡틴 아메리카, 캡틴 마블, 닥터스트레인지, 아이언맨, 블랙 위도우, 스파이더맨, 스톰, 스타로드 이렇게 8개만 현재 공개가 되어 있고요. 아마 추가적으로도 계속 업데이트 되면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굉장히 많아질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 쇼케이스에서 밝혀진 것은 슈퍼히어로의 공중 콤보 액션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스파이더맨이라든지 스타로드라든지 약간 공중에 떠있는 캐릭터들을 공중으로 띄우고 공중에서만 쓸 수 있는 공중 콤보 액션이 있다고 하니까 뭐 자세하게 밝히지 않았어요. 요런 액션이 있다라는 것만 밝혔기 때문에 조금 많이 아쉽지만 조금 독특한 컨텐츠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캐릭터마다 고유의 스킬들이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 이게 정말 독특한 점인데, 캐릭터가 스킬 굉장히 많은데 자기의 입맛대로 스킬 프리셋을 짜서 스킬을 액티브 스킬 그리고 궁극기 스킬을 교체해가는 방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자신만의 아이언맨, 자신만의 스파이더맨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개된 자료를 보면 이렇게 보이시면 미사일 계열, 화력 지원 계열, 뭐 건틀렛 계열 이런 식으로 해서 스킬 하나씩을 바꿔줄 수 있게 이렇게 바꿔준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만의 아이언맨을 만든다라는 개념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코스튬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코스튬 같은 경우에도 아마도 이 게임이 나오게 되면은 현질 요소가 가장 큰 부분이 아마 코스튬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 코스튬에 따라서 이 스킬이 바뀔지 안 바뀔지는 조금 기다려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좀 독특한 게 마블 원작 게임의 오리지널 코스튬이 있는데, 이게 좀 독특한 게 뭐냐면요, 코스튬이 너무나도 많죠. 하지만 나만의 스파이더맨, 나만의 캡틴 아메리카를 만들기 위해서 이 코스튬의 어깨 부분은 쓰고 싶다, 이 코스튬의 다리 부분만 쓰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어요. 세트가 아니라 나만의 스파이더맨을 위해서 조합을 하고 싶다라는 게 있는데, 여기 영상 보시면은 파츠별로 믹스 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색깔도 각각 다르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만의 캐릭터를 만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나만의 스킬 트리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은 굉장히 좋은 장점으로 발휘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새롭게 공개된 내용 중에 블리츠라는 PvE 컨텐츠가 밝혀냈습니다. 아마도 레이드, 아마도 던전에 있는 월드 보스지 않을까 싶은데 4인 파티 개념이라고 하는데 유저 4명이서 같이 하는 것인지 아니면 마블 퓨처 레볼루션 자체가 팀을 이루는 그런 게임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4인 파티라고 하는 거 보면 유저 4명이서 같이 하는 raid world boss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나 이것도 협력이 굉장히 중요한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마블 퓨처 파이트의 싱글 게임은 아니다. 협력이 최종적으로 중요하다라는 것을 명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블리츠는 절대적으로 PvE 컨텐츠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다음에 나왔던 특수작전이라는 건 좀 독특합니다. 원래 같으면은 MMORPG에서는 장비라든지 레벨이라든지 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했잖아요. 능력치라든지. 근데 특수작전에서는 장비와 능력치와 상관없는 그냥 오로지 전략적인 미션 수행형 컨텐츠라고 합니다. 그래서 과금을 통하지 않아도 모두가 즐길 수 있는 PvE 컨텐츠라고 하네요. 그래서 미션을 얼마나 잘 수행하느냐, 본인의 전략이 얼마나 중요하느냐가 평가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좀 독특한데 PVP 컨텐츠 중에 오메가 워라는 게 공개가 되었어요. 바로 10대10 실시간 전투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편 10명, 우리 편 10명이서 한 지역에서 열심히 싸우는 겁니다. PVP를 실시간으로 즐긴대요. 뭐 우리가 마블 퓨처 파이트처럼 뭐 PVP raid 하듯이 그렇게 타임라인 배틀을 하는 게 아니라 점령전 하듯이 하는 게 아니라 그냥 10대 10으로 붙어갖고 싸우는데, 여기서 나오는 광석들을 모으고 사람을 죽여서 상대 유저를 죽여서 포인트를 쌓아서 결국엔 이기는 쪽이 보상을 가져가는 그런 컨텐츠라고 하니까 굉장히 색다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거 구현 가능합니까 진짜로? 그리고 정말 더 독특한 건 이거였어요. 바로 다크존이라는 건데 PVP와 PVE가 결합된 대규모 난투전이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아마도 이게 50인이 한꺼번에 참여하는 컨텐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 다크존이 좀 독특한 게 약간 배틀그라운드식으로 좀 낸 것 같아요. 여러 사람이 무작위 지역에 입장이 돼가지고 다크존에서 몬스터를 잡다 보면은 포인트가 쌓이게 된답니다. 그래서 몬스터를 잡아가지고 포인트를 쌓아가지고 일정 포인트가 쌓이게 되면 랜덤으로 이 지역에 보스가 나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보스를 잡으면 최종 보상을 얻게 되고 굉장히 최고의 보상이 나온다고 하는데, 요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게 실시간으로 이루어지고 좀 더 독특한 컨텐츠이지 않을까. 그저 우리가 즐기고 있는 숙제형 모바일 게임은 아니지 않을까. 컨텐츠로 이 글로만 봤을 때는 숙제형 모바일 게임은 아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조금 기대는 됩니다.
그래서 다크존에서 공개된 건 라오페이가 나오고, 이 라오페이를 잡으면 최종 최고의 보상을 받게 되는 그런 컨텐츠인 것 같은데 조금 기대는 많이 됩니다. 굉장히 다인이 지금 달려들어서 잡는 것 같고, 이게 PVE뿐만이 아니라 PVP, 한마디로 상대편까지 결합된 대규모 난투극이다 보니까 굉장히 여기서 재미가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개발 총괄 조두현님께서 말씀해주신 내용이 있는데, 이 게임을 처음 접했을 땐 이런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콘솔 게임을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점점점 지나다 보면 나는 MMO 게임이라는 것을 인식하게 될 것이라고 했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마블 퓨처 파이트를 거의 뭐 콘솔급이라고 생각을 하죠. 거의 솔플이 거의 많은데 솔플을 하는 느낌이었다가 나중에 최종 엔드 컨텐츠에 가다 보면 결국은 유저들과 협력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나온다는 거죠. 결국에는 온라인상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엔드 컨텐츠가 집대성이 돼 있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뜻 아닐까? 그리고 마지막에 공개된 것은 240여가 동시 서비스라고 하고요. 4개의 서버를 존재한다고 합니다. 4개 지역을 구분지어서 뭐 미국이라든지 아니면 뭐 중국이라든지 뭐 아시아 서버, 미국 서버 뭐 이런 식으로 4개 지역으로 나눠서 서비스 한다라고 하니까 전체 글로벌 서버, 마블 퓨처 파이트처럼 전체 서버에 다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그래서 아마 아시아 서버에서는 아마 한일 대항전도 일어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업데이트 플랜도 나왔는데 솔직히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게임이든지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 플랜 다 짜놓고요. 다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게임 모드 확장도 하고 플레이어블 캐릭터도 추가해야 될 거고요. 이런 식으로 다 업데이트 할 것을 발표했는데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바로 이거죠. 주요 일정 중에 6월 29일 바로 오늘부터 사전 예약에 들어갔고, 오픈 날짜는 언제냐? 바로 아마 다른 나라 기준으로서 9월 29일, 한국 시간으로는 9월 30일이 될 수 있겠다고 하네요. 뭐 요거는 변동사항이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뭐 정확하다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해외 앱스토어에서는 9월 30일 날 오픈 예정이라고 하니까 아마 그때쯤에 오픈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미디어 쇼케이스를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많은 시도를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다들 있는 컨텐츠이지 않나요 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많이 준비된 컨텐츠였다고 생각합니다. 뭐 마블 퓨처 파이트를 좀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취향이 안 맞을 수 있겠지만 MMORPG와 마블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이번 게임 괜찮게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조금 이번 쇼케이스에서는 뭐 현질에 대한 내용은 절대 밝힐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정보도 한정적이고요. 하지만 다른 지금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에 현질 요소가 너무나도 많은 K게임들이 나오는 만큼 그거보다는 훨씬 착한 게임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JapHakDaSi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아, 근데 기대되긴 하는데 과연?